안녕하십니까. 행운을 주는 남자입니다. 인생도 로또도 정답은 없습니다. 자, 그럼 지난주 1177회차 분석 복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솔루션 분포도에 나타나 있는 당번 7번 왜 나왔냐? 여기 보면은 감싸고 있는 수가 5, 9, 5, 9, 일명 제가 사이수라고 별명을 지었는데 요거 가끔씩 자주 나타나는 당번 패턴 중에 하나입니다. 자, 보세요. 이 부분만, 이 7번을 중심으로 이 부분만 동일번호 5, 9, 5, 9 이렇게 감싸고 있다는 거. 100%는 아닌데 건 80% 이상이 당번으로 나오는 경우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어느 분포도에서 어느 회차에서 여러 개가 나왔다, 여러 개가 나오는 경우도 거의 제가 못 봤고, 보통 많이 나와야 두 개, 세 개인데 자주 아닙니다. 딱 하나가 나올 경우는 거의 말뚝수라고 생각하고 두드려 박고 가야 됩니다. 일명 사이수 참고하시고, 여기 16번 보세요. 수직으로 두 개가 붙어 있으면서 내리대각으로 이렇게 사선으로 16번이 되어 있죠. 그런데 또 희한한 것은 15, 17, 15, 17 이렇게 수직으로 감싸 있으면서 15, 15, 17, 17 다이아몬드로 이렇게 감싸고 있습니다. 수평 F라인 우측에도 이렇게 되어 있죠. 15, 17. 자, 그래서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1번에서 45번까지 꼭 특별하게 자주 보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특이하게 나온 놈들이 있어요. 그놈들은 거의 당번으로 나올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참고하시고 이렇게 다이아몬드로 박혀 있어요. 하여튼 1번에서 45번까지 서로 보는 기준점은 틀리겠지만 16번만 가장 특이하게 나온 놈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당번 43번 여기 1번에서 4, 14 반으로 항상 나누는 겁니다. 근데 좌측이 되든 우측이 되든, 자 보세요. 여기 6라인의 수직으로 내려오면서 42, 44, 42, 44, 43번 당번을 중심으로 수직으로 동일번호가 감싸고 있으면서 중요한 건 이렇게 수평으로 자 감싸고 있는 끝수합이가 같다는 것. 32, 2코스, 31, 1코스, 끝수합이 3, 33, 3코스, 32, 2코스, 끝수합이 5, 34 4코스, 33 3코스, 34 4 3 코스합이 7. 여기도 보면 37 7코스, 36 6코스, 코스합이 3, 13이니까 10은 절삭하고, 자, 38 8코스, 37 7코스, 코스합이 15 오니까 5코스, 39 9코스, 38 7코스, 코스합이 7. 자, 위에도 보면 코스합이가 3 5 7, 여기도 3 5 7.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특별 패턴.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어느 패턴에서는 번호 6개를 다 찾아갈 수가 없어요. 이쪽 패턴에서는 그냥 주워 먹을 수 있는 패턴 모양이 다른 패턴에서는 상당히 골라내기 어려운 어정쩡하게 돼 있는 경우가 100%입니다. 그래서 제가 분포도를 여러 개 올려놓은 이유가 그 중에 가장 핵심입니다. 자, 19번 보세요. 18 8코스, 38 8코스, 16 16. 이렇게 19번은 다른 패턴에서는 주워먹기가 좀 힘든데 이 특별 패턴에서는 주워먹기가 아주 초딩도 주워먹을 수 있도록 나와 있어요. 얘만 그래요. 다이아몬드로. 여기도 보면은 다이아몬드로 되어 있죠. 자, 19번 말씀드렸고, 자, 15번은 응용 패턴에서 나타났어요. 자, 45 5코스, 5 5코스, 24 4코스, 14 4코스. 이렇게 5코스 4코스가 다이아몬드로 이 하얀색 부분에 얘만 이렇게 감싸고 있어요. 자, 쭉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꼭 특이하게 나온 놈들이 당번으로 나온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당번과 빈도수의 관계, 이건 무지하게 중요하다고 항상 제가 말씀드렸어요. 자, 지난주는 3빈도에서 3, 5빈도에서 43, 9빈도에서 7, 16, 10빈도 15. 자, 여기서 보면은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어떤 특정 빈도에서 번호가 3개 이상 나온 경우는 그동안 4년 동안 딱 3번 나왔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4빈도가 번호가 많이 나오고 5빈도가 번호가 많이 나왔는데 이 두 개 빈도에서 번호 6개가 나온 경우는 딱 한 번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 이야기는 몰아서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뭐 다른 사람이 번호를 제시했던, 본인이 생각했던, 제가 번호를 제시했던 3개 이상, 최소 3개 이상 고루고루 분산해서 마킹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1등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오지, 이렇게 뭐 번호가 많이 나왔다고 해서 특정 빈도에서 몰아서 가면 안 됩니다. 분산해서 배팅하시고, 또 이 분포도만 가지고도 공부하는 사람이 있어요. 자, 여기 보면은 3빈도에서 3 당번이 나왔죠. 가끔 한 번씩 이렇게 뭐 5빈도에서 5가 나왔다, 7빈도에서 7이 나왔다, 이런 경우 간혹 당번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43번 보세요. 36, 6구수, 44, 4구수, 구수합이가 10이니까 0이죠. 여기 28, 8구수, 32, 2구수, 구수합이가 10, 수평으로도 10, 수직으로도 10. 그렇죠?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이렇게 통계 자료는 제 카페에 오시면은 정보 자료방에 뭐 수평, 수직, 합의, 끝수, 수평으로 되어 있는 거, 이런 것들을 쭉 매 회차별로 통계 자료를 제가 올려놨습니다. 그걸 참고하시고, 또 특이한 것은 아까 여기 보세요. 당번 7번 5하고 7이 감쌌죠. 수평으로 사이수. 그런데 희한하게 당번과 빈도수의 경계를 보세요. 당번 7번으로 5하고 7 똑같은 번호가 또 감싸고 있어요. 저도 이거 발견했는데 지금 회차에서 발견했어요. 이거 한번 잘 한번 응용 분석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다양한 형태에서 당번이 나오는 것을 여러분들은 매번 당번 패턴들을 보셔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응용력도 향상이 되는 거지, 그냥 여기서 이 번호 나온다 저 번호 나온다 하면서 불나방처럼 돌아다녀봐야 허당입니다. 나름들 세상은 공짜가 없습니다. 노력하는 자에게 기회가 온다는 사실 명심하시고 나름들 응용 분석 잘 하셔서 번호의 선택 기준점을 잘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